안녕하세요. 별시인 류재우입니다. 오늘은 처음으로 보이는 라디오입니다. 해볼 것은 다 해보는 별시인입니다. 날씨는 이미 포근한 봄인데요. 그래도 아직 이월의 마지막 날이니 겨울에 관한 시 한 편 준비했어요. 예부터 함박눈 내리는 날은 포근해서 거지가 빨래하는 날이라고 했는데요. 반대로 가루눈 내리는 날은 엄청 춥다고 하네요. 과학적으로 근거가 있는 얘기입니다. 자, 오늘 시 읊어드릴게요. 가루눈 내리는 날이 더 춥다. 부서진 추억같이 가루눈이 내리면 더욱 추워진다는 이 겨울밤에 돌아선 내 마음처럼 얼어붙을까봐 마당에 살짝 열어둔 수도꼭지 잊으라고 이제 그만하라고 똑똑 마침표 던지는 물방울 밤새 그 밑에 고인 너를 기다린 세월이 내 기억 위에 차갑게 흐르지 않고 얼어붙었다. 떠나느라 힘든 내 발걸음 이 겨울 어디쯤에 얼어붙어 멀리 못 갔으면 좋겠다. 네, 이월의 마지막 날 오늘도 당신의 별 하나를 밤하늘에 켜놓을게요. 감사합니다.